또 멋있게 하려면은 잘 보세요, 어떻게 하는지. 처음부터 이걸 보거나 뭐 맛보거나 냄새 맡거나. 안녕하세요, 가니가니입니다. 자, 제 차량은 초보 운전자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이들 보고 계세요. 그런데 우리 초보 운전자 분들이라고 해서 차량에 대한 운전 말고 우리 남성분들도 그런 것도 있잖아요. 막 본네트를 딱 열고 영화처럼 막 이렇게 막 기계 같은 것도 만지고 싶고 뭐 또 막 쪼이고 싶고 이런데, 사실은 함부로 이런 것도 우리가 만지면 안 돼요. 정말 안 돼요. <laughs> 전문가분들을 통해 가지고 점검을 받으시기를 권장해드리고요. 그러면 과연 초보 운전인 나는 본넷을 열고 좀 멋있게 하고 싶은데, 아, 옆에 여친한테 잘 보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뭐 할 수 있는 거는 뭐 브레이크 오일을 보충한다든가 엔진 오일을 교체한다라든가 뭐 냉각수를 막 넣는다라든가 이런 거는 그냥 하지 마세요. 전문가 통해서 하시고 그냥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보기요. 자, 요런 거 있습니다. 워셔액 보충하기예요. <laughs> 근데 심지어 이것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요. 그래가지고 오늘은 워셔액 넣는 방법과 엔진룸 안에 있는 각종 뭐 여러가지 케미컬류들이 어떻게 있는지, 내가 꼭 이걸 알 필요는 없지만 알아두면 좋은 상식 같은 거 알려드릴게요. 옆에 타세요. 뿅! 자, 우선은 본넷 후드를 열어야 되겠죠. 작업하시기 전에는 꼭 엔진을 꺼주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우리 아래쪽에 왼발편에 보면은 이런 마크 하나 있어요. 이렇게 본네트 뭐 여는 마크 되어 있습니다.
You're my sailing.
아니면은 뭐 차량에 따라서 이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요. 대부분 왼발 쪽에 있어요. 아무튼 요 버튼을 당기시면 됩니다. 우선은 본넷을 열기 위해서 딸깍 당겨 볼게요. 퉁! 이렇게 둔탁한 소리가 나요. 한번 앞에 가볼까요? 자, 그러면 후드가 이렇게 살짝 들려 있어요. 이렇게 들려 있죠? 그런데 이거 안 올라가는데 어떻게 할까요? 가운데 쪽에 손을 한번 넣어보세요. 이렇게 쓱 넣어보고 뭐가 만져지는 게 있거든요. 그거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제끼거나 혹은 누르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 막대를 제끼거나 누르거나 한번 해볼게요. 넣어보고, 제네시스 같은 경우는 여기 뭐 누르는 게 있네요.
The answer, let me know.
누르는 거 있어요. 이런 거 누르면은 얘가 이게 잠금 해지를 해주는 겁니다. 잠금 해지를 풀고 위로 올려주면 끝. 그리고 장갑 있네요. 장갑 꼭 끼셔야 돼요. 껴볼게요. 오, 장갑이 껴졌습니다. 그리고 혹시 몰라서 GV80 말고 i40도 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안쪽에서 똑같이 후크를 딱딱 당겨주면 됩니다. 자, 얘는 이거 만져지는 게 가운데 없고 한번 왔다 갔다 해보세요. 왔다 갔다 해보면은 뭔가 손에 뭔가 탁탁 걸리는 게 있어요. 그 걸리는 게 락 장치입니다. 누르지 않고 여기 뭐가 살짝 걸리는데 이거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당겨볼게요. 당겼더니 올라갈 수가 있어요. 락 장치가 여기 있지 않고 여기 있네요. 아래쪽에 이런 후크로 잡아주고 있어요. 자, 우선은 엔진룸에 있는 이런 뭐 케미컬류들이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잘 보시면은 손으로 만지지 말라고 돼 있어요. 자, 얘가 뜨거울 수 있으니 손으로 만지지 말라는 거예요. 그럴 땐 꼭 장갑 끼셔야 되고, 혹은 이런 데는 그냥 웬만하면 만지지 마세요. 전문가분들이 정비해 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. 정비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알고만 계시면 돼요. 이거 뭔가 좀 이상한데 싶으면은 정비센터 가시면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은 이런 통들이 있어요. 투명하게 생긴 통들. 잘 보면 여기 이렇게 통을 비춰볼게요. 그럼 영어로 뭐가 max, minimum 뭐 이렇게 써 있어요. 녹색 액체가 들어가 있는데 제가 볼 때는 부동액 같아요. 자, 이런 액체들은 모두 max하고 미니멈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. max에 있다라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. 이 중간에만 딱 있으면 돼요. 이 위도 아니고 아래도 아니고. 다른 통 한번 볼까요?
얘는 보니까 지금 미니멈보다 좀 더 아래네. 자, 이런 경우 정비센터 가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. 왜 그런 건지. 여러분들 뭐 직접적으로 뭘 하려고 하지 마세요. 자, 그리고 이쪽에도 보면은 뭔가 통이 또 하나 있는데, 얘도 max하고 저 아래쪽에 미니멈이라고 사실 써 있어요. 지금 잘 보이진 않는데 이 액체 제가 아까 지금 뚜껑 열어보니까 max에 딱 맞춰 있더라고요. 저 글씨가 써져 있는 사이에 액체가 있는지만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. 굳이 더 많을 필요도 없고 사이에만 있으면 돼요. 그리고 남성분들 여자친구 앞에서 좀 멋져 보이기 쉽잖아요. 이거 하시면 돼요. 이거 노란 색깔. 이거 뭐라 써있네? 엔진 오일이라고 써있네요. 보통은 이 엔진 오일 체크 스틱은 거의 대부분 노란색이더라고요. 자, 요런 거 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엔진 꼭 꺼져 있어야 됩니다. 시동 킨치를 하지 마세요. 우선 뽑아보고, 짠, 여기 한번 보세요. 한번 여기 보면은 뭐 엔진오일 같은 거 묻어있거든요. 처음부터 이걸 보거나 뭐 맛보거나 냄새 맡거나 하지 마시고 우선 한번 닦으세요. 이렇게 딱 멋있게 한번 닦아보세요. 자, 이렇게 스틱을 한번 닦았고요. 잘 보시면은 여기 F하고 L하고 있어요. 엔진오일이 적정량이 있나 알아보는 스틱인데 F는 풀이고 로우는 당연히 낮은 거겠죠. 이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. 엔진오일도. 나는 가끔 체크해보는데 점점점 엔진오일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. 로우로 점점점 떨어져야 하시면은 정비센터 가보셔야 돼요. 본격적으로 한번 체크를 해봅니다. 다시 꽂아볼게요. 이렇게 넣었다가 엔진오일이 어느 정도 있는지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. 딱 담갔다가 빼면은 이제 정상적인 수치가 나와요. 오, 풀. 저는 여기 보면 F까지 딱 찍혔어요. 오, 난 체크했는데 L보다 아래 있어 하시면은 정비센터 바로 가세요. 이 오일 체크는 시동을 끄고 30분 후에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왜냐면은 시동 막 끄고 하잖아요. 그럼 어차피 얘가 막 오일 범벅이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안에 실린더 내부 같은 데서도 엔진오일 막 묻어있을 거잖아요. 걔가 다 아래까지 흘러내렸을 때 체크를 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오일이 막 범벅이 돼 있는데 찍어봤자 뭐해. 아래로 흘러내린 다음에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시동 끄고 30분 후에 찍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찍기 전에 한번 더 닦아주시고. 자, 이번엔 정말 쉬운데 그럴싸한 것만 알려드릴게요. 저기 있네요. 워셔액입니다. 자, 워셔액통은 대부분 이 왼쪽에 보조석 쪽에 많이 있더라고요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짜잔, 워셔액통 파란색입니다. 그리고 이렇게 뭔가 물이 뿜어져 나오는 것처럼 그림이 있어요. 여러분, 이 워셔액 이렇게 같은 파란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이런 데 넣으시면 안 돼요. 정말 안 돼요. 큰일 나요. 그리고 워셔액통은 정말 열기도 쉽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닦아 열기만 하면 됩니다. 뚜껑을 열었으면은 워셔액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. 이거 안 열려요. <laughs> 그냥 돌리면 안 열립니다. 안 열려요. 그죠? 안 열려요. 자, 눌러서 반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돼요. 자, 땄습니다. 자, 그리고 워셔액을 넣어주실 때는 좀 더 멋있게 하려면은 잘 보세요. 어떻게 하는지. 우선 여기를 우와, 우와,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가만 놔두면 멋이 없고 또 느려요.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, 돌려주시면 됩니다. 자, 회오리 치면서 오, 좀 더 빨리 들어가요. 그죠? 콸콸콸콸. 그리고 멋있잖아. 들어가네요. 끝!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후드를 닫아주시면 되는데요. 이거 무섭다고 이렇게 닫는 분들 계셔. 이렇게.
뭐야? 열렸잖아요, 그죠? 열리면 안 되겠죠? 세게 내리치면 돼요. 다시 한번 세게 내려치면 됩니다. 안 부셔져요. 자, 이렇게 해서 초보 운전자분들이 할 수 있는 거 알려드렸어요. 차량 내에 보호제들이 적당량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엔진오일 양 체크해 보시면 돼요. 이게 뭐 색깔이 검었다고 해서 안 좋은 거 아니에요. 그냥 키로수대로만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좀 멋져 보일 수 있게 <laughs> 워셔액 넣는 거 알려드렸습니다. <laughs> 초보 운전자분들 많이 도움 됐으면 좋겠고요. 중요한 것은 시동을 꼭 끄고 해주셔야 되고요. 엔진룸을 식혀주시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장갑 끼셔야 돼요. 자, 오늘 영상 도움됐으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